아우, 저런 미친 새끼를 봤나 진짜. 저딴 식으로 주차를 해? 아우 진짜. 아 진짜 뭐야? 아니, 아 진짜. 뭐야, 왜 전화 안 받아? 아, 어디 간 거야 진짜. 안녕하세요. 주차장에 자리가 부족해 이동 주차 부탁드립니다.
다른 자리 주차 바랍니다.
헉, 이 사람이 미쳤나? 자리가 없다고요. 지금 이상하게 차를 대놓고 진짜 어디 간 거야? 저기요, 저기요, 차 빼세요. 차 빼시라고요. 계속 답장 안 한다 이거지? 전화도 안 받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썩은 똥차 빼라고!
죄송. <laughs>
지송? <laughs> 아니 차를 이딴 식으로 대놓고 지송? 미쳤나봐 진짜. 아씨, 아우 열받아.
이래도 될까요? 완전 봉인 수준인데?
이래야 자기 잘못을 알죠. 저쪽에서 먼저 사과하기 전까지 절대 오는 전화나 답장하지 마세요.
이제부터 차 안 쓰니까 어디 한번 당해봐라.
이거 누가 여기다 차를 대놨어? 아, 나 참네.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? 차 빼시오. 전화 좀 받으세요. 대화로 해결합시다. 에?
<laughs>
저거 사장님 아니에요?
응?
주차 빌런이 사장님이었어.
아니 사장님 차면 사장님 차라고 써붙여 놓기라도 하든가. 아, 어떡하지?
브링앤티, 브링앤티 디지털 키 보내요.
브링앤티 디지털 키?
어, 휴대폰으로 공유 가능하니까 사장님이 직접 문 열고 옮길 수 있을 거 아니에요.
좋다. 그거 좋다. 안 들킬 수 있겠어. 어, 좋아. 전화 왔다. 전화 왔다. <clears throat> 응, 응.
네, 여보세요.
아니, 차를 이런 식으로 대면 어떡하냐고.
아, 죄송한데 제가 지금 굉장히 멀리, 엄청 멀리 있어가지고요. 브링앤티로 제 차키 공유해드릴 테니까 직접 이동 주차 좀 해주시겠어요? 바로 공유해드릴게요. 네.
내가 직접 알아서?
네, 갔습니다. 네, 수고하세요.
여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이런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어, 인생 조질 뻔했네. <laughs> 아, 됐어.
세상 많이 좋아졌네.
근데 부장님, 부장님 차에 부장님 셀카 걸어놓지 않았어요?
어? 아, 어떡해.
어? 류비? <laughs>